작년보다 소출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올해는 도열병이나 문고병이 거의 없었어요. 노린재나 뭐 그런 뭐 충들 있어서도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고요. 비료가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비료가 너무 많아버리면은 암만 좋은 약을 써도 안 들으니까 비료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엄청 중요하죠. 약 한번 친 거랑 안 친 거랑 수확량이 확 차이 나기 때문에 엄청 중요하죠, 약이. 뭐 노린재나 물바구니나 뭐 도열병이나 나방 쪽하고 원래 못 심을 때, 파종할 때 약을 안 놓고 못 심을 때 영순이를 썼고요. 그 다음 살림이랑 파종할 때 쓰는 약을 많이 써봤거든요. 많이 써보고 뭐 이것저것 써봤는데도 잘 모르겠어 가지고 좀 약 좀 추천해 달라 하니까 이제 영순이가 이제 새로 나온 약이라 하면서 한번 써보니까 딴 데보다 훨씬 적어요. 이거는 진짜 확실하게 원래 뭐 노린재나 뭐 그런 뭐 충들 있어서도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고요. 전화가 와요. 너는 뭐 이런 병이 없냐, 뭐 이런 벌레 나방이 없냐, 전화가 와요. 근데 저희는 없었는데 <laughs> 다른 사람들은 벌써 드론으로 약 치고 막 줄약 메고 치고 이게 일이 수월하죠. 노동력도 많이 절감되고. 올해는 도열병이나 문고병이 거의 없었어요. 일단은 신규 개통 약이고 아무래도 내성이 뭐 많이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다른 이제 항공방제 하는 약이랑 성분이 안 겹치더라고요, 보니까. 다른 뭐 중복 살포가 되는 게 아니고 이거 따로따로 약이 들어가니까. 치오다 같은 서방형 계통이라 가지고 약이 천천히 녹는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 본답에 나갔을 때. 없었어요. 원래 이게 약이 밑에가 잘 막히거든요. 습하면은 약이 녹아서 막혀가지고 약이 안 나올 때가 많아요. 근데 영순이는 그런 게 없었어요.
벌레가 뭐 이렇게 저희가 막 이렇게 있는지 없는지 막 자세히 모르니까 그래도 잘 듣고 잘 죽는 약이 좋으니까 그래서 살리미를 치게 됐어요. 일단은 다른 약이랑도 혼용이 쉽고, 그리고 뭐 사용하기도 편하고 뭐 항공방제도 되고 줄약도 되고, 영순위 쓰고 살리미를 써서 하는가 충은 거의 없었어요. 기존에 썼던 약들과는 다른 계통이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가지고 좀 더 믿음이 가고 아무래도 조금 더 잘 듣지 않을까 싶어요. 써보면은 효과가 나타나니까 한번 쓰면은 계속 쓸 것 같아요.